매일 아침 책 읽기로 하루를 시작하는 행복습관, 미라클 독서입니다. 오늘 함께 읽어볼 책은 게으르지만 콘텐츠로 돈은 잘 법니다. 자본 없이 콘텐츠로 십억 번, 게으른 교수의 성공 비결. 신태순 지음, 나비의 활주로에서 펴낸 책입니다. 프롤로그. 덜 쓰고 더 자유롭게 더 벌기 원하는 분, 꼭 끝까지 봐주세요. 제가 월에 일억 광고를 하는데 성과가 안 나서 아주 힘듭니다. 백 명 넘는 직원들 월급도 줘야 하는데 거대한 금액의 투자가 예정되어 있지 않은 이상 항상 불안에 떨 수밖에 없는 씨이오의 현실적인 고민을 곁에서 종종 접합니다. 아무리 큰 매출을 올려도 광고비와 인건비, 임대료를 빼면 적자인 기업은 상상 이상으로 많습니다. 겉으로 화려해 보이지만 속은 썩어 들어가고 열심히 일해도 손에 쥐는 돈은 없고 가정에 소홀해지며 직원의 존경은 받지도 못하며 술과 공황장애 치료제에 의존해야 하는 삶은 언론에서 거론되는 성공한 사업가의 모습과는 거리가 멀어 보였습니다. 대단히 성공한 기업이 되지 않더라도 늘 열정을 불태우지 않더라도 충분히 사업을 키울 방법은 없을까? 자금이 없는 스타트업이 광고비를 최소화하면서 수익을 낼 방법이 있지 않을까? 나처럼 게으르고 자유로운 삶을 원하는 사람이 육아를 하면서도 충분히 잘 먹고 살려면 어떻게 돈을 벌어야 할까? 국내외를 가리지 않고 이 방법을 찾는 데 몰두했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키워드를 잡았고 그 키워드를 염두에 두고 칠 년째 자유롭게 돈을 벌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거북이 같은 사람이라 토끼가 오르는 산에서 경쟁하면 에너지와 감정 소모도 엄청나고 돈도 많이 써야 합니다. 그래서 거북이 같은 사람과 기업이 이길 수 있는 바다를 찾아서 유유히 헤엄치면서 살고 있습니다. 이것을 가능하게 해준 키워드가 궁금하신가요? 그 키워드는 컨텐츠 해킹입니다. 해외에서는 핫한 키워드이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생소한 말입니다. 책 전반에 걸쳐서 상세하게 설명되기 때문에 지금 낯설게 느껴져도 상관없습니다. 컨텐츠 해킹은 컨텐츠 마케팅 더하기 크로스 해킹입니다.
먼저 콘텐츠 마케팅을 정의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잠재 고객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콘텐츠를 지속해서 발행하여 구독자를 만들고 그들과 직접 소통하면서 발전된 상품을 만들고 판매하여 유료 광고에 의존하지 않고 안정적인 매출을 일으키는 마케팅 방식입니다. 그렇다면 콘텐츠로 상품을 홍보하는 것과 무엇이 다를까요? 콘텐츠가 상품 홍보만을 위해서 쓰이는 게 아니라 그 자체로 잠재 고객에게 가치가 있어야 합니다. 잠재 고객에게 도움이 된다면 콘텐츠에 상품 이야기가 들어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도움되는 콘텐츠 발행으로 충성팬을 만들고 있을 때 진정한 콘텐츠 마케팅이라 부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발성으로 콘텐츠를 제작해서 광고하는 건 엄밀히 말해 콘텐츠 마케팅이 아닙니다. 그럼 에스엔에스에 콘텐츠를 발행 중이면 콘텐츠 마케팅을 하고 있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정기적으로 장기간 발행하고 있어야 합니다. 에너지 음료 회사로 알고 있는 레드불은 출판을 통해 매년 수백만 권의 잡지를 발행하고 영화 수준의 영상을 정기적으로 제작합니다. 도전 정신을 담은 콘텐츠를 발행하고 그 콘텐츠를 구독하는 팬과 소통합니다. 음료는 그 가운데 자연스럽게 노출되어 거부감 없이 구매로 전환됩니다. 이 정도 내용이면 책에 나오는 콘텐츠 마케팅을 이해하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로스 해킹은 기존 상식을 넘어서 더 적은 비용과 인력으로 폭발적인 성장을 하게 하는 방식입니다. 성장에는 구독자 수, 수익, 유명세 등이 포함됩니다. 영리하게 돈을 벌기 위해서는 비용 절감을 동반한 폭발적 성장이 필요합니다. 이천십 년 에어비앤비는 집주인이 숙박 정보를 자신의 사이트에 등록하면 경쟁사 사이트에도 숙박 정보를 동시에 올려주는 서비스를 했습니다. 에어비앤비 한 곳만 올리면 다른 곳에도 정보가 올라가다 보니 집주인들은 에어비앤비 사이트로만 몰렸고 에어비앤비가 급성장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자신의 경쟁사를 돕는 일은 기존 상식을 뛰어넘는 방식입니다. 다른 성장하는 기업들에도 이런 의외의 요소들이 있었고 그것을 그로스 해킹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창의적인 방법으로 더 적은 비용을 들이면서 더 많은 팬을 만들고 수익을 만들었던 제 성과들은 컨텐츠 마케팅과 그로스 해킹 두 단어의 조합이고 이것이 책 전반에 설명되는 컨텐츠 해킹입니다. 거북이가 바다로 가서 토끼와 산에서 경쟁하지 않게 하는 마법의 키워드입니다. 광고비를 한 달에 일억 원씩 써도 성과가 안 나는 기업이 그 돈을 쓰지 않고도 더 큰 성과를 만들 수 있는 키워드입니다. 자본이 부족한 스타트업이 광고비와 인건비를 아끼면서 매출을 올리고 고객의 만족도를 높여주는 키워드이고요. 어려운 것 같은데 저도 이해할 수 있을까요? 덜 쓰고 덜 일하고 더 벌고 싶다면 꼭 읽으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독자님을 위해 다양한 사례와 비유로 상세히 설명해 드리니까요. 순서대로 보지 않고 편하게 읽히는 부분부터 읽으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칠 년 넘게 한 주도 빠짐없이 사업 문화와 칼럼을 제작했습니다. 유튜브와 팟캐스트의 콘텐츠를 정기적으로 올렸습니다. 무자본 창업 온라인 코스를 판매하는데 콘텐츠 기반으로 자동으로 세일즈를 발생시켰고 콘텐츠로 수익 십억 원 이상을 냈습니다. 육십만 원에 만든 음악을 광고비 없이 음원 순위에 올리고 무명 저자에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습니다. 책 전반에 걸쳐 언급되겠지만 일반적인 접근과는 거리가 먼 방식으로 드라마틱한 성과를 얻은 것들이었고 대부분 콘텐츠 기반으로 비용을 추가로 들이지 않으면서 냈던 성과입니다. 여기까지 읽은 독자님을 포함해서 다음과 같은 분들은 꼭 이 책을 일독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매월 나가는 비용은 많은데 성과는 없고 감당하기 힘든 리스크를 안고 가는 스타트업, 중소기업의 마케터 혹은 대표는 이 책으로 체질 전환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직장을 다니며 창업을 준비하거나 부업하는 독자님이라면 고객을 만족시키며 즐겁게 돈 버는 시작을 이 책으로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일 인 기업가 독자님이라면 스트레스 덜 받으면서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그에 상응하는 돈을 벌기 위해서 이 책을 읽어보세요. 마지막으로 육아하는 부모님께 이 책을 적극적으로 권합니다. 이 책에도 나오지만 제 아내도 육아를 시작하며 십 년 다녔던 직장을 그만두고 자기만의 아이템으로 무자본 창업을 해서 일억 넘게 정부 지원을 받고 일 년 만에 일억 원이 훌쩍 넘는 매출을 만들며 주식회사를 이끌어가는 중입니다.
갓 태어난 둘째와 한창 부모의 사랑을 원하는 첫째와 대부분 시간을 보내면서도 이런 성과를 낼 수 있었던 것은 이 책 전반에 걸친 콘텐츠 해킹 개념을 적용했기 때문입니다. 점점 더 가정에 충실하며 돈 버는 사업가들이 제 주변에 늘고 있습니다. 저와 아내는 가장 유명하고 가장 부자 사업가는 아닙니다. 하지만 단언하건대 자녀와 가장 충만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사업가라고 말할 자신은 있습니다. 영리하게 콘텐츠를 활용해서 행복하게 돈 벌 수 있다는 믿음으로 출발했던 수년간의 연구와 실험의 결과물을 지금부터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신태순. 시작하고 싶지만 시작이 두려운 분들에게 처음에 바로 당신이 원하는 곳으로 갈 수는 없겠지만 당신이 지금 있는 곳에서 출발할 수는 있습니다. 이는 컨텐츠를 쌓아놓은 게 없어서 컨텐츠 마케팅을 할 엄두가 안 난다고 하는 분께 하고 싶은 말입니다. 돌아보니 저는 글 기반으로 콘텐츠를 제작하는 게 어느 순간부터 편해져 있었습니다. 이천구 년 처음 영업일을 시작한 뒤 오프라인 미팅을 줄이고 온라인상에서 저를 브랜딩하기 위해 글쓰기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일단 글 한 편을 쓰고 나서 좋아하는 문체의 책을 읽고 그 느낌으로 퇴고하는 게 제 연습법이었습니다. 뒤돌아보면 글쓰기가 처음부터 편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훈련을 통해 어느 순간 익숙해지다 보니 처음부터 그랬던 것 같은 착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글로 사람을 만나고 좋은 제안을 받고 돈을 버는 데 익숙해졌습니다. 글로 콘텐츠 제작하는 데 익숙해 있다 보니 영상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을 보면 부러우면서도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또 별도의 홈페이지 없이 블로그나 네이버 카페만으로도 사업하는 데 지장이 없고 홈페이지를 직접 제작하는 것은 비효율적이라 생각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중반까지는 그랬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가장 익숙해진 작업들인데 왜 그런 거부감을 가졌는지 떠올려봤습니다. 영상 하나 제대로 편집하는데 열 시간 정도 걸렸던 기억이 납니다. 포기하고 싶었지만 끝까지 한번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영상은 오 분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오 분을 위해서 열 시간을 쓰는 게 맞는 걸까?
영상만큼 비효율적인 컨텐츠는 세상에 없을 거라고 마음에 두터운 장벽을 세웠던 계기입니다. 이천십일 년 홈페이지를 만들어 보겠다고 처음 워드프레스를 배웠습니다. 마음에 드는 테마를 고르는 데만 일주일이 걸렸습니다. 놀라운 것은 테마를 구매하고 나면 그보다 좋아 보이는 테마가 눌리듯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고 당시에는 한국어로 구현하는 데 한계가 많았습니다. 워드프레스 설치 과정도 복잡했습니다. 설치 파일을 업로드하고 알 수 없는 오류가 나면 몇 번이고 다시 깔아야 했습니다. 저렴하다는 해외 사이트에서 도메인과 호스팅을 구매했지만 의사소통이 즉각되지 않아 일주일을 꼬박 기다려야 하는 속 터지는 일도 많았습니다. 역시 홈페이지 제작하는 건 너무 비효율적인 일이야. 역시나 마음에 두꺼운 장벽을 세웠던 계기입니다. 그렇지만 정말 놀랍게도 지금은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영상과 홈페이지 제작을 직접 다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은 일을 가능하게 해주는지 모릅니다. 자전거 페달을 처음 밟을 때가 힘이 가장 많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는 적게 힘을 줘도 속도가 유지되는 것처럼 포기하지 않고 계속 영상과 홈페이지를 만들다 보니 페달 밟는 힘이 덜 들고 속도가 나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랬던 것처럼 많은 분들이 낯섦 때문에 새로 배우는 것을 경계합니다. 힘들어서 잠깐 거리두기를 할 순 있지만 포기하지 말고 꼭 다시 시작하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렇지 않으면 일 년 뒤, 오 년 뒤, 그때 악착같이 붙잡고 할 걸 이라며 후회하실 것 같아서입니다. 놀랍게도 그런 동력 끝에 포기하지 않고 계속 도전했던 분들은 유명 유튜버 혹은 유명 저자가 되거나 탁월한 사업가, 마케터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자신만의 바닷가에서 유유히 헤엄치는 거북이처럼 살고 있습니다. 이번 챕터에서는 이분들이 저에게 도움이 되었다고 했던 세 가지 메시지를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 새로운 시작은 언제나 어렵고 여러 번 중단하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라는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컴퓨터를 잘 다루고 코딩을 잘할 거라 오해합니다. 저는 컴퓨터 기능의 십 퍼센트도 이용 못하고 코딩도 못합니다. 요즘은 도메인을 살 때 워드프레스를 깔아주는 서비스를 해주니 설치가 예전보다 쉬워졌습니다. 유튜브에서 검색하면 검증된 테마를 금방 찾을 수도 있습니다. 영상을 보고 천천히 따라 만들면 되니까 홈페이지 만들기도 쉬워졌습니다.
처음 도전할 때는 지쳐서 포기했지만 계속 시도하다 보니 새롭게 터득하는 게 생겼고 더 쉽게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생겨났습니다. 포기했다가 또 도전하고 포기했다가 또 도전하는 사람은 더 쉽게 배울 기회와 환경을 남들보다 더 빠르게 찾게 됩니다. 저에게 홈페이지 제작이 그랬고 영상 편집이 그랬습니다. 독자분들 중에는 네이버 블로그조차 낯선 분도 계실 텐데요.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이미 너무 잘하고 있는 분들과 비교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분들의 처음도 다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잘하는 사람의 지금과 비교하지 마세요. 잘하는 사람의 첫 시작과 비교하세요. 다음으로 시작하는 사람도 위대하지만 끝까지 하는 사람은 더 위대하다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콘텐츠 제작하면서 다음과 같은 걱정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하고 싶은 주제로 누가 이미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어떡하죠? 만약 그런 이유로 시작을 머뭇거렸다면 오히려 더 빨리 시작해야 합니다. 본인이 먼저 만든 콘텐츠를 보고 다른 누군가를 머뭇거리게 할 수 있을 테니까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누군가 시작하지 않은 주제의 콘텐츠는 이제 온라인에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같은 주제로 콘텐츠는 계속 발행되고 있습니다. 서점에 가보면 같은 주제의 책이 얼마나 많이 놓여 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달에 가면 또 그 주제로 새로운 책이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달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루는 주제는 비슷하지만 그 안에 담기는 사례, 철학, 접근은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마다 다 다르고 독자의 입맛도 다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수요와 공급이 생깁니다. 유튜브 콘텐츠도 마찬가지고요. 저는 시작한 콘텐츠보다 끝나지 않은 콘텐츠가 더 위대하다고 확신합니다. 시작하고 얼마 안 가서 중단하는 사람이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주제로 콘텐츠가 이미 많은 게 진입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되지 않습니다. 먼저 시작한 것보다 더 오래 만들 자신감으로 진입하면 됩니다. 내가 하고 싶은 주제로 먼저 문을 열지 못했어도 문을 닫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다면 그게 더 위대한 일입니다. 강한 사람이 남는 게 아니라 남는 사람이 강한 사람이 됩니다. 처음부터 강해져서 시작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일단 시작하고 끝까지 남는 것만 신경 쓰면 어느새 강한 사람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대로 발을 담그기 전까진 절대로 모른다는 말입니다. 영상에 도전하면서 비효율의 끝을 경험했다 보니 꽤 오래 영상을 멀리했습니다. 그러다 마음 한편의 찜찜함 때문에 영상을 끝까지 파고들겠다고 마음먹고 오랜만에 도전했고 생각보다 잘 맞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쉽게 영상 편집을 할 수 있게 하는 유료 프로그램을 사용하다 보니 제작 시간이 줄었습니다. 화려한 효과도 수작업이 아니라 템플릿을 구매해서 적용하면 구현되는 게 많았습니다. 제대로 발을 담가보니 시간을 절약할 수 있고 원하는 영상을 표현하는데 최적화된 툴과 노하우가 보였습니다. 그렇게 반복하다 보니 제작 시간이 줄고 기획에 좀 더 신경 쓰는 여유도 생겼습니다. 발가락만 담그고 있을 때는 물 온도를 제대로 알기 어렵지만 몸까지 푹 담가보면 온도도 제대로 알고 잠깐 기다리면 온도에 금방 적응하게 됩니다. 아직 낯설고 어렵다면 아직 발을 제대로 담그지 않아서일 수도 있습니다. 정말 정복하고 싶은 게 있다면 그게 뭐든 제대로 발을 담가보세요. 컨텐츠 해커의 정리. 누구나 처음은 어렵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 마련입니다. 지금 잘하지 못하는 것은 문제가 아닙니다. 잘하고 싶은데 어설프게 도전하고 잘하는 사람과 비교하면서 자신을 괴롭히는 것은 문제입니다. 잘하고 싶은 게 있나요? 지금 바로 과감히 도전하세요. 여러 번 포기해도 괜찮습니다. 그때마다 다시 도전하면 되니까요. 누구나 다 그렇게 성장합니다. 컨텐츠로 돈 버는 세 가지 핵심 전략. 소셜미디어에서 순전히 콘텐츠를 만드는 재능만으로 성공하는 사람은 약 일 퍼센트뿐이다. 나머지 사람들은 자신이 만드는 콘텐츠를 관심 있게 봐줄 커뮤니티를 형성하기 위해 온갖 노력을 다해야 한다. 아마존 베스트셀러 작가, 사업가, 인플루언서 게리 바이너척이 한 말입니다. 페이스북, 트위터, 우버의 초기 투자자인 게리 바이너척은 세계 소셜미디어 영향력 톱이라는 타이틀이 있습니다. 동네 와인가게에 불과했던 아버지의 사업을 세계적인 와인 회사로 성장하게 한 사업가인데요. 자신이 가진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서 정기적인 콘텐츠 발행을 하면서 팬과 소통하며 여러 사업을 성장하게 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 이분의 책과 영상을 통해 콘텐츠 마케팅에 대한 영감을 받았고 우리나라 정서에 맞게 시험해보며 크고 작은 성과를 내왔는데요. 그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 마케팅으로 돈 버는 데 필요한 세 가지 메시지를 정리해봤습니다.
먼저 압도적 콘텐츠가 필요합니다. 압도적 콘텐츠를 만드는 게 광고비를 아끼고 브랜딩을 빠르게 구축하는 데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저 역시 칠 년 이상 압도적으로 많은 콘텐츠를 쌓아온 게 지금의 자유로운 생활을 가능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광고비를 써도 돈을 못 번다는 기업에게 지금 고객을 위한 정보성 콘텐츠를 쌓지 않으면 점점 더 광고에 의존하게 되고 고정비를 줄일 기회는 더 멀어질 거라 경고도 많이 했습니다. 물론 당장 반응이 없을 것 같은 정보성 콘텐츠 제작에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는 곳이 많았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보면 여전히 과한 광고비로 허덕이거나 사업 중단 위기가 온 일도 있었습니다. 지금 고객을 위해서 만드는 콘텐츠 한두 개의 위력은 별 볼 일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육 개월, 일 년 지속해서 발행되면 고객의 신뢰도는 급상승합니다. 구매하기 전 세 번 고민할 것을 한 번 고민하게 만듭니다. 압도적인 콘텐츠로 이런 영향력을 만드는 기업과 그렇지 않은 기업은 생존 가능성 자체가 달라집니다. 지속적인 정보 수집에 유리한 내 전문 분야에서 고객이 쉽게 소화하도록 가공한 콘텐츠를 계속 발행하세요. 그게 쌓여서 압도적인 콘텐츠가 되면 제가 왜 이렇게 강조했는지 피부로 느끼실 겁니다. 고객이 돈을 내려고 줄을 서는 경험을 하게 될 테니까요. 당장 정기적인 콘텐츠 발행을 고민해보세요. 시간이 지나 광고비 지출 내역을 보며 한숨을 내쉬지 않기 위해서 말이죠. 두 번째, 열심히는 기본이고 무엇보다 제대로 해야 합니다. 지속해서 콘텐츠를 압도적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일단 만드는 사람이 콘텐츠 주제에 관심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관련된 공부도 재미있게 하고 고객 관점에서 꼭 필요한 내용을 더 잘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요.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관리하지 않고 콘텐츠를 막 만들다 보면 중간에 지치고 위기가 옵니다. 그래서 저는 에너지 관리를 위해서 감사일기를 쓰거나 명상하는 습관을 추천합니다. 그런데도 열정만으로 불꽃처럼 콘텐츠를 생산하며 만족하는 분도 계십니다. 속도가 빨라 보이는 것에 뿌듯함을 느껴서 에너지 관리를 제대로 못하고 중단하게 되는 경우가 가장 안타깝습니다.
압도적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만드는 건 결코 열정과 결심만 가지고 되는 일이 아닙니다. 원래 이렇게 힘들게 만들어야 남들이 알아주는 거지라며 매일 벼락치기 시험 보듯이 콘텐츠를 만들고 있다면 잠깐 멈춰서 자신을 돌아볼 때입니다. 앞을 안 보고 땅만 보고 무섭게 돌진만 하는 건 아닌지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판매를 위한 콘텐츠만 만들지 않습니다. 콘텐츠를 만드는 이유가 고객이 당장 내 상품을 구매하게 만들기 위해서라 생각하는 분이 많습니다. 저도 과거에 그랬고 현재 제 주변에도 콘텐츠 마케팅을 그렇게 착각하고 콘텐츠에 관심을 가지시는데요. 이 방식은 사업을 오래 지속시키지 못합니다. 고객에게 정보와 즐거움을 주지 못하고 결과에 집착하기 때문이에요. 콘텐츠에는 최대한 정보를 전달하고 그 다음 단계가 궁금한 고객들과 소통할 수 있는 커뮤니티나 채팅방으로 연결되게 하세요. 제가 만든 콘텐츠들은 온라인에서 바쁘게 정보를 전달하며 돌아다닙니다. 콘텐츠 그 자체로 가치가 있는 정보일 때 사람들은 더 많이 주변에 공유합니다. 그런 콘텐츠를 보다가 다음이 궁금해진 분은 네이버 카페 커뮤니티로 오시면 저와 소통하고 회원 등급을 분류해서 소통하는 노력을 하고 있어요. 에스엔에스만 가지고 연에 수백억을 버는 남자로 유명한 게리 바이너척. 그는 지금도 사람과 직접 소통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온종일 소통하는 데 시간을 다 쓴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세계적으로 유명세를 치르고 있는 게리 바이너척도 소통의 시간을 기꺼이 투자합니다. 소통 없이 대박 콘텐츠로 큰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하면 이 과정은 재미도 없고 차별화된 느낌을 전달하기도 힘듭니다. 수백만 명의 구독자를 확보한 그도 첫 출발은 영 명의 구독자였습니다. 학점은 매번 F를 받았지만 자신이 꾸준히 잘 만들 수 있고 소통할 수 있는 주제로 콘텐츠를 발행하고 소통하기 시작했고 덕분에 상상할 수 없는 명성과 부를 쌓았습니다. 말처럼 쉬우면 누구나 다 성공했을 거라는 분도 계실 텐데요. 단언하건대 상상 초월한 성공을 하고 자유를 누리면서 사는 사람들은 모두 이 방식으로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주변에 이 방법을 여러 명에게 알려드렸지만 꾸준히 하는 분들은 영 점 일 퍼센트도 되지 않으니까요. 이 책을 선택한 남다른 안목을 가진 독자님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콘텐츠 해커의 정리. 압도적인 콘텐츠를 만들 수 있으려면 내가 좋아하고 배우고 싶은 분야로 선택하면 좋습니다. 동시에 콘텐츠 만드는 것을 점점 쉽게 할 수 있는 방향이 더 없는지 안테나를 세우고 계세요. 마지막으로 콘텐츠 내용을 바탕으로 고객과 소통하며 커뮤니티를 성장시켜가면 됩니다. 더 자유롭고 행복하게 돈 벌게 될 독자님들을 응원합니다. 이 책을 끝까지 읽어보시면 그 꿈이 한결 가깝게 느껴지실 거예요. 오늘 미라클 독서는 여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